이거는요, 선생님들 열 손가락 다 하지 마시고요. 한, 한, 한 손당 한 두 개씩만 해주세요. 왜냐면 너무 화려하다 보니까 열 손가락 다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어, 그만큼 페이를 못 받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어, 어차피 못 받아요.
음, 어차피.
비싸게 손님들이 그렇게 돈을 주지 않는단 말이죠. 뭐 하루 많이 해요. 그냥 한 손가락, 두 손가락 정도만 살짝 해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미스트 별빛 네일로 프렌치 잡으시거나 그라데이션 자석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아니면 셀럽 스파클링 글리터 젤을 옆에 그냥 풀 컬러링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우선 하면서 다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베이스는 또 벨벳을 사용을 할게요. 저희가 채, 아니면 벨벳이 너무 진하다 싶으신 분들은 어, 클리어 미스트 별빛 네일을 쓰셔도 되긴 하는데 대신 걔는 조금 흐릿하게 보일 수 있어요. 저희가 해본 것 중에서 하트가 정말 또렷하게 더블 라인으로 정확하게 나오는 거는 모든 비, 미스트 별빛 네일 중에서도 벨벳이 제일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벨벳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 더블 하트는 꼭 한번 해보세요. 이 하트는 조금 더 화려하게 저희가 작업을 하려고 아까 먼저 보여드렸던 그 루미네이스도 사용을 했고 약간 글리터 그라도 같이 했거든요. 같이 이제 조금 기법이 조금 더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조금 금액대를 받으셔도 됩니다.
얼마나 받을까요?
어, 그래도 스티커 붙이는 것보다는 두 배는 받으셔야죠.
네. 두 배.
네. 자, 그러면 밑에 먼저 일 차적으로 저희가 아까 하트 기본 하나 보여드렸었잖아요.
네.
그거 하는 거 방식은 동일한데 단 정중앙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약간 각도를 틉니다. 자, 팀장님이 이 컬러가 마음에 드셨나 봐요. 블루톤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 컬러 예뻐요.
아, 네.
이걸로 해주세요.
네.
나 이 컬러 되게 좋아해요. 되게 럭셔리한 컬러? 진짜 있어 보이는 컬러?
그리고 없었던 컬러인 것 같아요.
좀 보기 어려운 컬러죠.
네.
약간 그린색도 보여지는데 블루도 보여지는데 네이비도 보여지는 컬러여서
빨간색은 워낙에 인기가 많으니까 이 컬러로 하겠습니다.
음. 자, 요렇게 전체적으로 컬러링 하시고 하트 할 때 무조건 뭐 한다? 가운데를 모아준다. 먼저 작업하시기 전에 꼭 반드시 자석, 일반 자석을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일 번 자석이 제일 예쁘게 나오기는 해요. 자석바 중에서. 자석바 일 번으로 왼쪽 오른쪽 살짝 긁어가지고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얘도 잘 해야지 돼요. <laughs> 잘 해야지 돼요.
자, 선생님들 저희가 그 램프에 큐어링 하는 거는 이제 아까 보셨으니까 조금 시야에서 안 보여도 저희가 하트 만드는 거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이게 같이 동시에 보여드리다 보니까 하트가 삐딱해가지고.
네. 음, 큐어링 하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고 각도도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laughs> 화면에 보여드리는 게 쉽지가 않아서 저희가 먼저 아트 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고 램프 쏘는 각도는 다시 보여드릴게요.
예. 아트 하는 방법만.
자, 지금 램프 조금만 밀어주시고요. 하트가 지금 되게 밑에 있어요. 네.
하트가?
아니, 화면에서 아예 밑에 있어 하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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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얘기였어요.
네. 자, 보시면 지금 하트를요, 정중앙에 한 게 아니라 약간 각도를 왼쪽으로 틀었죠. 삐딱선을 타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잡으신 상태에서 삐딱선을 살짝 상상 됐다 싶으면, 옛날엔 저희가 여기에서 살짝, 네.
눌러주세요.
옛날에는 여기에서 저희가 그냥 자석을 툭 뺐더니 하트가 찌그러지는 거예요.
네.
자, 근데 지금 램프에다가 한번 큐어링하고 있는 거 화면상에서는 안 보이시겠지만 저희는 지금 이거 페달 램프 밑에서 갖다 대고 큐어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모양이 맞춰졌다 싶으면 이제 자석을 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완벽하게 한번 큐어링을 해주시고요. 일부러 저희가 지금 하트를 약간 삐뚤어지게 잡은 거예요. 정확하게 가운데 센터로 잡, 잡지 않은 이유가 쌍하트를 하려고, 두 개를 하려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완벽하게 베이스가 좀 바짝 큐어링이 되어 있어야 더블 하트가 조금 더 각도가 예쁘지, 이렇게 뭉치지 않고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핀 램프에서 큐어링 했지만 한 번 더 돔 램프에서 한 번 더 큐어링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분이 봤을 땐 쉬워 보인다고. <laughs> 그쵸? 근데 많이 연습이 필요하긴 하죠. 네. 자, 자, 보시면 여기에다가 이제는 아래쪽에다가 요렇게만 살짝 발라주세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이게 왜 일반 자석 젤이 안 되고 벨벳 미스트 별빛 네일이 잘 되냐면요. 이렇게 겹쳐 발랐는데 밑에 자석이 반만 마스크 낀 것처럼 다 비치죠. 이게 투명하다는 증거예요. 보이세요? 이렇게 움직였더니 분명히 파우더는 올라오는데 밑에 하트가 다 비쳐요. 약간 이렇게 실루엣 마스크 낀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하트를 아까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흐르는 듯한 자석이었다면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살짝 꺾인 듯한 약간 틀어진 자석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뭐 하시, 뭐 하십니까?
간단하죠? 네, 알겠어요. 저 근데 잠시만요. 잠깐 기다려요.
어, 램프가 왜, 아니, 램프 좀 앞으로 당겨주세요.
하기 전에 램프 옆에 젤이 있어가지고 내가. 아, 예, 알겠어요.
아니, 예.
제가 지금 램프가 저 바깥에 있어서.
아, 유튜브에서는 램프의 각도가 되게 잘 보이네요. 근데 인스타에서는 안 보였어요.
아, 그래요? 음.
음, 거의 유리 수준이라고 하시는데 이거 손에 발라보신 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되게 맑아요. 근데 비비드한 컬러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one coat만 하셔도 정확하게 이게 그 컬러가 쫙 나오거든요. 저희가 왜 two coat를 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리냐면 이 맑은 느낌은 그대로 살리면서 광택을 내고 싶었기 때문에 one coat만에 파우더 그 자석 느낌이 다 나오게끔 자석 함량을 되게 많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오히려 two coat를 하는 순간 우리가 원래 해, 하려고 했던 그 발색이 아니라 더 탁해져요. 저희는 원래 one coat를 지향하거든요. 특히나 자석 젤은. 그래서 굳이 굳이 two coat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one coat에 끝나세요. 지금처럼 하트 더블 하트 할 때만 two line 하세요. 어썸이래요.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이 저희가 써봤더니 벨벳 미스트 별빛 네일하고 셀럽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셀럽하고 벨벳 미스트 찰떡이고요. 셀럽하고 코스믹 온오프 젤하고 찰떡이에요. 궁합이 되게 잘 맞는 젤들을 저희가 조금 말씀을 드릴 텐데 같이 디자인할 때 사용을 하시면 진짜 잘 맞아요. 근데 지금
아, 우리 없는데 여기다가 저거 한번 갈까 봐요.
네, 뭐가요?
온오프 젤도 한 번만 부릴까 봐.
발라보고 싶어요?
네. 아이고, 잠깐만요.
자, 지금 네.
온오프 젤을 한번 싸볼까요?
네. 지금 저희가 이렇게 더블 하트를 했고 여기 위에다가 플래시 온오프 젤을 살짝 올릴 건데, 자, 어, 코스믹 플래시 온오프 젤 중에서도 색깔이 이번에 좀 실버 가볼까요?
음. 네.
네, 일 번 첫 번째 컬러.
실버.
저희가 몇 번이죠, 이게? 천육백사십사 번.
음.
약간 화이트라고는 하지만 약간의 골드빛이 살짝 있는 샴페인 골드 컬러예요.
코스믹.
이 컬러가 아마 살롱에서 정말 노멀하게 많이 쓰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 컬러는 정말 만만한 컬러, 아무 때나 다 쓰셔도 돼요. <laughs> 근데 위쪽에다가만 살짝 이렇게 콕콕콕 찍어주신 다음에 패턴 브러쉬 사용을 하셔가지고 그냥 밑으로 살짝 비 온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딱 쓸어버리시면 말 그대로 별빛이 내린다예요. <laughs> 자, 근데 코스믹이 확실히 그 셀럽보다 입자가 더 작다 보니까 이 반짝이는 입자의 느낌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리고 그 위에다가 큐어 안 했어요.
큐어 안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에, 큐티클 라인 쪽에 조금 더 진하게 느낌을 주려고 저희가 입자가 더 큰 네, 셀럽을 살짝만 이렇게 올려주잖아요. 그럼 꼭 눈 내리는 은박 금박 같지 않아요?
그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해봤어요.
확실히 온오프하고 은박하고 같이 하니까 더 그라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은박만 하면 이거 잠깐 zoom in 조금만 때려 해봐 주시겠어요? 밑에 핑크빛으로 다이아몬드처럼 반짝반짝반짝 작게 움직이는 애는 플래시 온오프고요.
네.
위쪽에 은판으로 움직이는 애는 셀럽이에요. 그래서 이게 두 개 조합이 진짜 잘 어울려요. 그래서 셀럽하고 플래시, 코스믹 플래시 온오프 젤하고 되게 잘 어울리고, 벨벳하고 코스믹하고 되게 잘 어울리고, 셀럽하고도 잘 어울립니다. 어디서 사냐고요? 저희 아이스 쇼핑몰 네이버에서 그냥 한글로 아이스 젤이라고 검색을 치시면 제일 위에 먼저 아이스팩이 나와요. 그 아이스팩 보지 마시고 조금 내려보시면 Ice is always you라고 하는 영어가 써있는 홈페이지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거기 들어가서 보시거나 아니면 저희 인스타그램의 프로필 링크로 타고 들어가시면 쇼핑몰 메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저희가 오늘 컬러를 세 가지를 지금 다 같이 썼거든요.
네. 네. 아니면 지금 보시면 밑에 고정 댓글 보이시나요? 고정 댓글에 ICEGEL 씨오 점 케이알 요게 주소입니다. 여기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프로모션이 십이월 팔일까지 할인되어 있는 금액에 추가 할인 쿠폰 다운받으셔가지고 더 할인할 수 있거든요. 십일월 팔일 밤 열한 시까지만이에요. 네. 그때까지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쿠폰이 한번 다운받으면 여섯 장이 한꺼번에 와요. <laughs> 쿠폰 부자 되실 거예요, 아마.
그러네요.
근데 여러 번 받으실 수 있어요. 저 모르고 다섯 번 눌러가지고 사, 육, 이, 오, 육, 이 몇 장을 받았어. 아, 진짜 그득그득해요, 지금. 근데 한 주문서당 하나씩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안내 공지 내용 잘 봐주시고요. 자, 지금 요렇게 세 가지 컬러를 레이어드해서 많이 사용을 했어요. 제일 밑에 있는 벨벳 미스트 벨벳 네일이 자석 젤이고요. 중간에 있는 셀럽은 그냥 투명한 금, 은박 젤이에요. 자석 젤도 아니고 반사 젤도 아닌데 이렇게 반짝여요. 자, 근데 맨 위에 있는 코스믹 플래시 온오프 젤은 반사 젤이에요. 투명 반사 젤. 근데 거기 안쪽에 오로라 글리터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되게 궁합이 잘 맞기 때문에 코스믹은 레이어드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하나 구입하고 계시면 여기저기에 진짜 두고두고 잘 쓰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아이스 검색군이 아직 아이스팩이 일 위라고 하시는데 그게 왜 그럴, 그럴 수밖에 없대요. 아이스팩이 이미 등재돼 있는 게 있어서 그 ICEGEL 치면은 아이스팩이 먼저 뜬대요. 우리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그건 일 위로 안 올라간대요. <laughs> 자, 여기까지 작업을 하셨으면 저희가 항상 이렇게 반짝이는 거 위에는 멀티 커버 젤을 꼭 바르잖아요. 근데 이번엔 다른 이유도 있어요. 자, 멀티 커버 젤을 딱 바르는 순간 자석이 더 볼륨감 있었게 더 뽕긋하게 더 많이 올라오죠. 그리고 저 위쪽 큐티클 라인 쪽에다가 그라데이션한 그 Flash On Off 젤이랑 셀럽 스파클링 젤이 아까보다 더 반짝여요. 자, 근데 여기에 이쁜에 의해 조금 더 별똥별을 만들어 볼게요.
음. 별똥별.
네, 아까 썼어요. 아까 사용했던 저희 그 요거 루미네이스 있죠. 이번에 루미네이스가 지금 시즌엔 확실히 그 투명한 거는 선생님들이 여름에 되게 많이 쓰셨었는데 그 루미네이스가 총 저희가 여덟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 판으로 되어 있는 레이스 천인데 르, 루미레이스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선생님들. 루미레이스. 자, 근데 이거를 저희가 요렇게 끊어서 실로 많이 써요. 왜 이렇게 이걸 굳이 쓰냐면 시중에 나와 있는 네일 아트용 그 실 있잖아요. 걔보다 얘가 반 정도 더 얇아요. 근데 확실히 골드도 쓰지만 실버도 정말 예쁘고요. 그 다음에 의외로 핑크 라인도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 앞쪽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투명한 그 레이스 천인데요. 대신 오로라빛이 나는데 뒤쪽에 있는 오 번부터 팔 번까지는 메탈릭한 은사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되게 얇아서 그냥 여기 위에다가 그 멀티 커버 젤 위에다가 바른 데 위에다가 툭 얹잖아요. 그럼 자기네들 알아서 커브가 딱 잡히면서 뚝뚝뚝 올라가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약간 위쪽에서 별똥별, 어떻게 보면은 음 약간 조명이 이렇게 밑으로 흘러내린 듯한 느낌으로 살짝 아래로 떨어뜨려주면 약간 드롭 같은 느낌으로도 디자인 하실 수 있거든요. Top gel 유지력은 얼마나 되나요? 이게 물, 물어보시는 게 광택의 유지력을 물어보시는 걸까요? 아니면은 붙어있는 유지력을 물어보시는 <laughs> 걸까요? 실은 유지력, 붙어있는 거에 유지력을 나타내는 거는 top gel이 좌지우지하는 게 아니라 베이스 젤이 좌지우지를 하고, 다만 깨지느냐 안 깨지느냐 그거는 이제 중간에 내가 멀티 커버 젤을 어떻게 사용을 하였느냐의 관건인 거고, top gel의 광택은 어, 자, 우리 선생님들 저기 <laughs> 우리 매니아 선생님들 계세요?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우리 선생님들이 얘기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냥 한 달은 기본이고요. <laughs> 유지기간이 제가 당연히 저한테 물어보시면 당연히 길게 오래 가요라고 얘기할 것 같은데, 자, 우리 증인들 선생님들 계시나요? 오늘 선생님들 이렇게 출석률이 댓글이 저조하시지? 너무 조조, 너무 조용하신데?
<laughs> 오늘은 저조하네요.
자, 선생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저희 매니아 선생님들이 지금 계시는데 원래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자, 계신 분들 중에서 저희 탑젤 광택 유지력 좀 적어주세요. <laughs> 사용하고 계신 분들. 자, 그 제가 말씀드리는 유지력은 최소 사 주 오 주입니다. 최소. 최소요. 더 가, 더, 더 가는데, 아, 우리 선생님 있어요. 네, 있어요.
아, <laughs> 있으시군요. 안 계신 줄 알았어요.
우리 네일유 제주 선생님은 길어요. 부작용은 손님이 안 와요. <laughs> 그게 장점이 안 되잖아요, 선생님.
단점인가요?
그 단점이잖아요. <laughs> 집중해서 보고 계셨어요. 숨 쉬세요, 선생님들.
아,
<laughs> 너무 집중, 초집중 중이신데. 그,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 <laughs> 댓글 달아주신 분들한테 저희가 아무런 뭘 해드리지 않아요. 그, 오해하실까봐 얘기했는데, 막 이게 뭐 저희 알바생 분들도 아니시고요. <laughs> 우리 선생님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발라보면 안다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진짜로 저희 ICEGEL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세요. 저희 매니아층 선생님들이신데,
와. 박스 까대고 하는데도 오래 간대요.
아, 와, 부럽다. 나는 너무 손을 험하게 쓰나 봐.
와.
저 박스 까대기 했더니 전 딱 한 달 가더라고요.
음.
<laughs> 진짜 심하게 쓰거든요, 제가 손을. 그, 정말 막 가서 막 노가다 할 때도 있고. 근데 저처럼 험하게 쓰지 않는다고 하면 당연히 한 달 반, 두 달 가죠. 근데 전 진짜 손을 험하게 쓰거든요. 어느 정도로 심하냐면 그 굳은 살을 넘어서 손에 찍혀서 피가 난 날이 되게 많아요. <laughs> 맨날 피 철철 흘려요. 손 엣지 쪽이. 그래도 저는 기본 한 달은 갑니다. 많이 써보셨던 분들이 증인을 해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ICEGEL이 이제 횟수로 이십육 년 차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육 년 동안 젤을 했던 회사예요. 계속 만들었어요. 기본 젤에 있어서 광택, 유지력, 발색 <laughs> 이런 거는 그냥 기본이에요. 이제는 안 물어보셔도 돼요. 그냥 그거는 믿고 쓰시기. 그래서 이런 얘기 하세요. ICEGEL 다 좋고 너무 예쁘고 너무 좋은데 아 제가 쓰기에 셀프분들이 쓰시기엔 비싸다고 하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저희 거 쿠폰 쓰고 하면 그렇게 안 비싸요. 그리고 왜 안 비싸다라고 얘기하냐면 다른 젤 세 번씩 발라야 되는 발색을 ICEGEL은 한 번만 바르면 발색 나오고요. 탑젤도요 두세 번 안 해도 돼요. 저희 거는. 그리고 워낙 프로페셔널하게 기능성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을 잘 공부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광택, 스크래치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유지력, 손톱 상하지 않고 오래 갑니다. <laughs> 네, 그, 그 저희가 신생 브랜드가 아니잖아요. 저희는 이, 삼 년 된 그런 브랜드가 아니에요. 저희는 이십육 년째 하고 있어요. ICEGEL이 한국에서는 가장 오래된 젤 브랜드예요. 역사가 제일 긴 회사예요. 일본에서도 삼 위 안에 들어가는 젤 브랜드입니다. 역사가 긴 걸로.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그 광택, 유지력, 스크래치 깨지는 이런 거는 네, 그냥 믿고 쓰셔도 돼요. 네. 안 그랬으면 저희 벌써 사라지는 브랜드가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하트 안 해도 예쁠 것 같다고요? 네.
안 한 것도 있어.
저희가 이거를 왜 한, 한 곳에 다 몰빵해서 보여드리냐면요. 아트 하나 할 때 세 개 보여드리는 걸 저희가 <laughs> 좋아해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냥 몰빵해서 각각 뜯어서 쓰세요. <laughs> 라는 의미로 한 아트에 다 집어넣거든요. 하트만 따로 빼서 쓰셔도 되시고요. 자, 하트 한 개만 하셔도 되고, 보통 고객님 손에는 더블 하트 하나 하고 나면 저같이 손톱이 쬐끄만 사람들은 이미 끝나요. 뭐 글리터 못 넣어요.
그쵸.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럴 때는 음, 내 손에 하트 한 개도 어려워, 솔직히 나는.
하트를 어떻게 넣어요?
근데 자, 이거를 세 가지 같이 보여드린 이유, 손톱이 짧으신 분들은요 이렇게 보세요. 한 손가락에는 하트 한 개를 넣으세요. 그 옆에로 넘어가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다운 그라데이션을 하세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지금 붙인 그 저희 루미네이스 있죠. 그걸로만 밑으로 세로로 몇 가지만 붙여요. 자, 열 손가락에 나눠서 할 아트를 여기 한 곳에 몰빵했다라고 생각하세요.
아, 하나로 압축인가요?
<laughs> 네. 압축해서 열 손가락에 들어갈 아트를 여기 다 넣었다고 생각하세요. 우리 선생님이 기분 탓인지 양도 많은 것 같은데 군더더기 없는 병젤이라고 <laughs> 다 쓴 것 같은데 계속 나와요.
양은 많죠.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선생님들? 저희가 이게 파우더 양이나 컬러를 만들 때 안료의 양이나 이런 것들이 원래 저희가 원래는 통젤이 원래 스타트였잖아요. 옛날엔 병젤이 없었잖아요. 원래 통젤이 베이스인 회사다 보니까 발색을 높여서 만드는 건 정말 잘해요. 그거를 부드럽게 만든 게 병젤이거든요. 근데 비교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일반 컬러젤도 발라보면 이상하게 눌러 발라도 잘 발려져요, 저희께. <laughs> 그게 왜 그럴까요? 그 기본적으로 저희가 안료도 훨씬 더 고운 안료를 쓰고요. 되게 압축되어 있는 안료를 많이 써요. 그리고 내가 정말 솔직하게 톡 까놓고 얘기한다. 국내에 들어와 있는 젤들 중에 국내 생산인 젤들도 있지만 생각보다 중국산이 정말 많아요. 일본에도 일본에도 지금 현재 중국 생산 젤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음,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좋은 안료, 좋은 파우더를 많이 넣지 않아요. 생각해보세요. 병 육천 원짜리, 칠천 원짜리 젤을 만들기 위해서 거기 안에 들어가는 안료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퀄리티 높은 제품을 사용하지는 못하거든요.
음,
네, 근데 저희는 절대 그거 타협은 안 해요. 가격을 못 내리는 한이 있더라도 살롱에서 한 번에 시술할 수 있는 퀄리티 젤을 만들자가 저희 모토기 때문에 시간, 왜냐면 두세 번 바를 거 한 번만 바르면 끝나는데 시간이 돈인데 우리는 퀄리티를 낮추면서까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그 약간 좀 똥꼬집들이 있어서요. <laughs> 그래서 압축을 많이 해놨어요. 병젤 하나에. 그래서 용량 자체는 구 밀리미터인데 구 밀리미터보다 더 많이 쓰실 거예요. 아마 다른 병젤 두 개 쓰실 거 저희 거 하나 쓰실 거예요.
음, 탑 종류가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잘 모르겠어요. 저희가 왜 좀 많냐면은요, 너무 지나치게 프로페셔널이에요. 그러니까 기능이 그때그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어려우실 것 같은데 조금 꾸준하게 저희 ICEGEL 라방을 많이 보시면 정말 공부가 많이 되실 거고 왜 그래서 top gel이 점도에 따라서 저렇게 많은 건지 아실 거예요. ICEgel을 아직 좀 잘 모르시는 상황에서 top gel을 초이스 하실 거다라고 하면 그냥 둘 중에 하나 초이스 하세요. 얇게 발리고 가볍게 발리는 top gel을 원하시면 어, 별빛 top gel 사용을 하시고요. 나는 그래도 좀 두께감 있게 조금 도톰하게 발리는 top gel을 원해 라고 하면 십 번 크리스탈 top gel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그냥, 그냥 가장 저희가 대중적으로 노멀하게 쓰는 top gel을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뭐 파우더 top gel도 있고 뭐, <laughs> 뭐 오 번 크리스탈 top gel, non-wipe top gel 중에서 되게 종류가 많은데 그건 왜 그렇게 만들었냐면 아마 아트하는 걸 보시면 그 기능이 필요한 아트 top gel들이 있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 그 조금 딥하게 공부를 하시면 아, 이래서 이렇게 top gel 종류가 많고 이래서 병젤 클리어 종류가 많은 거구나 라는 걸 아시고 그래서 아트가 이렇게 특이한 아트가 많이 나오는 거구나 <laughs> 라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좀 여러 번 시청해 주세요. 저희 ICEGEL 라이브 방송을. 저희 거를 좀 많이 보시잖아요. 그러면 성분학을 공부하지 않아도 젤의 원리를 파악하게 되시고 젤의 응용력이 생각함, 생기면서 아트를 하실 때 순서를 외우지 않고 아, 이렇게 순서를 만들어서 하면 할 수 있구나라는 응용력이 생겨요. 항상 저희가 그런 걸 강조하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 번 보지 마시고 한 다섯 번 정도 여러 가지 방송을 좀 보세요. 그러면 그게 쌓이고 지식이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면 언젠가는 영어 공부하는 것처럼 언어가 쌓이듯이 젤에 대한 지식이 쌓이시면서 젤 박사가 되실 거예요.
네.
나중에는 본인이 왜 이게 리프팅이 일어나는지 왜 깨지는지 박사가 돼 있으실 거예요. <laughs> 자, 네일은 요것도 살짝 할까요?
내일은 요것도 한번 해봐야겠어.
약간 카멜레온 같은 느낌이 또 살짝 보여드릴게요.
음.
간혹 저희가 방송 킬 때 진짜 외로울 때 수다 떨고 싶어서 방송 킬 때도 있어요.
볼게요.
<laughs> 우리 이제 선생님들은 저희랑 놀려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 물론 지식을 얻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자, 이게 하트하지 않고 드랍만 한 거예요. 대신 저희가 밑에는 자석 젤이니까 프렌치만 했어요.
네.
잘 보시면은요, 얘네가 얼마나 발색이 좋으냐면 프렌치 라인 아래쪽 언더를 투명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쵸? 자석을 위로 올려버렸어요. 보통은 엣지가 더 진해야 되니까 반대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발색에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엣지 쪽을 투명하게 밀어버리고 위쪽으로 자석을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deep French line 되게 슬림하게 빠졌죠. 딥하게 만들고 거기 위에다가 다운 그라데이션하고 위에다가 루미네이스 발랐어요. 붙였어요. 미니별 진짜 잘 쓰죠. 네, 저거는 쓰시면 한 삼 년은 쓰실 거예요. 양이 너무 많아서.
저는, 저는 그렇게 아트를 많이 했는데 아직
반도 안 썼어.
까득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직 가득해. <laughs>